옛스러움이 가장 아름답다. 길상면 온수리 전원주택 웰빙부동산과 함께 보시죠. 초지대교에서 약 5km 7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, 하나로마트 등 온수리 생활권으로 매우 편리한 동네에 위치하여 있습니다. 주차 여러 대 편히 할 수 있고요. 날씨가 따뜻해지면 점점 예뻐질 마당입니다. 총 토지 면적 150평, 주택 30평, 일반 목구조 단층의 벽돌 마감 멋스런 옛날 기와까지 매매금액 3억 9천만 원입니다. 자세한 내용 마지막 요약을 참고해 주세요. 여름에 아이들 수영놀이 하기에도 안성 맞춤 크기입니다. 정자까지 있어 전원주택 매력을 한껏 누릴 수 있겠네요. 텃밭도 넓어서 여러 가지 종류의 야채 다 먹을 수 있겠어요. 편안한 평지에 시야도 확 트여 있어 아주 좋습니다. 들어오자마자 나오는 이 공간, 아이들 놀이를 위한 공간 또는 창문 활짝 열고 티타임 할 수 있는 테이블을 놓아도 좋겠습니다. 현관입니다. 거실입니다. 주택 30평에 거실, 주방, 방 2개, 욕실 하나, 다용도 룸의 구성이랍니다. 온수리기에 보일러 도시가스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
에어컨은 놓고 가신다고 하네요. 주방 모습입니다. 우리 주택 구조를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 다용도 룸입니다. 욕실입니다. 집 뒤편에 잡동사니 보관할 수 있는 창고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요약입니다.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